Go. Go. 저거. 이 두 개. 바의자, 모래통, 이거까지. 수풀. 저거. 이거 아니고. 물, 음료. 그리고 또 모래탑. 모래성. 탑이라고도 해도 되죠. 네. 다 잡았고요. 이건 또 그렇지. 나이스. 모래통 원. 제가 아까 방금 모래통 찾았고요. 하나. 이것도 있다. 이거. 이거 아니네. 저건가? 이거. 이거. 역시 수경 맞네. 좀 수상해 보였어, 저게. 이건 있었고. 맞네. 있었고, 여기서 모래통 이건가? 맞네. 이 모래통이었네. 이 모래통을 가리켰네. 이거? 이거? 아, 아니네. 저게 아니라고. 일단은 먹었고요. 아, 맞다! 아! 내가 피를 확인 안 하고 그냥 해버렸어. 성 싫어. 내가 피를 확인 안 하고 그냥 확 막 때렸어, 내가. 아, 실수했네요, 제가. 아, 네. 마트 이거 막판으로 갈게요.
수대. 이 마트도 약간 복잡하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. 이게 또 그나마 괜찮아요. 좋아, 갑시다. 이거. 나이스. 잼. 이거 카트도 여기 있으면 안 되지. 누가 카트를 갖다 놓지 않고 그냥 여기다 버리고 왔어? 잠깐. 이거 둘이 겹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이건 없고 이쪽은 없어. 수상한 게 없고 지금은 여기 있다. 어? 이거. 과자 5. 5랑 이거는 있었어. 아, 있었어. 이거. 이게 우유가 왜 여기 있을까요? 생명 또 먹고. 이 쓰레기들. 쓰레기들. 여기 있다. 5개 남았어. 자, 힌트. 소화기. 일단 소화기라는데 소화기를 찾아보죠. 일단 저 소화기는 아니야. 나 피 없다. 일단 소화기 잘 찾아야겠다. 이거? 없다, 여기는. 내가 아까 저기서 숨어 있었는데. 자, 폭탄이네요. 소화기를 찾아야 되는데 저 소화기는 아닐 거고. 좀 수상한 소화기가 있으려나 없으려나? 저 뒤쪽이란데?
박스 찾았고요. 설마 여기에? 없고. 없는데? 여기 있다는데? 아, 여기 있다. 포스. 아, 좀 잘 숨겠는데, 약간 티나게 숨었는데, 그나마 조금 잘했네. 자, 여기 있다고 하는데, 없다, 여기도. 이거? 아, 거기 너무 많네. 여기 쏴버릴걸. 자, 끝났습니다. 아, 지금 소화기도 안 보이고 끝났네요. 아! 아, 이게 여기 있었다니. 와, 대박이다. 네, 너무 아깝네요. 자, 다음에도 더 연습해서 다시 하도록 하죠. 뿅.